비트도구 식물 묶는 기계 전기톱. 정원 오거 드릴 비트 도구는 탁월한 그립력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꽃 화분이나 식물을 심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강철로 제작된 이 제품은 대부분의 토양 유형에 적합하며 뿌리에 의해 잡초를 파괴하는 데도 용이합니다. TELEHILL 브랜드의 이 제품은 디씨 전류를 이용하며 이천팔백 분당 회전수로 고속으로 작동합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드 알툴즈 정원 도구 가터 식물 묶는 기계는 정원 작업을 효율적으로 돕는 제품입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과 녹색 색상의 디자인이 고급스러우며 taper 톱니 모양의 블레이드로 식물을 쉽게 묶을 수 있습니다. 티에프티, 에프에스씨 등 다양한 특징과 피티에프이 coated 마무리로 내구성이 우수합니다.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휴대하기도 편리하여 정원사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전지 도구 유형이 anvil과 universal cutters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드 알툴즈 정원 도구는 정원 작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좋은 도우미입니다. 이 브러시리스 전기톱은 목공 작업이나 정원 작업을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. 최대 커팅 깊이와 너비는 제품 스펙에 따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이천에 삼구구구 와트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메이키타 십팔 볼트 배터리와 함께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맞춤 가능한 기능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죠. 전체적으로 품질이 우수하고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만약 디아이와이나 정원 공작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